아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진패밀리 어, 여름 휴가를 안 가서 일 박 이 일로 그냥 여름 휴가를 왔다고 생각하고 놀다 놀러 왔어요.
에? 어, 야, 야.
지금 우진이는 지금 배가 고파가지고 지금 우진아 아빠 아, 아이 필요 없어? 에이. <laughs> 이렇게 아주 조용한 곳에 <laughs> 응. 그래서 은혜가 그네를 타고 있어요. 우진이는 지금 배고파서 울고 있고, 가족끼리 놀러온, 놀러온 펜션. 우리 우진이는 지금 맘마를 먹고 있고. 맘마? 아니, 뭔가 화났어. 응. 여기를 고른 이유는 이 고기 먹는 데가 실내에 있어서 이렇게 독, 독, 단독으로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어, 조금 나중에 여기 우진이가 한 두 살 정도 되면 여기 수영장 수영하고 여기서 먹으면 딱 좋다라는 생각이 딱 들어서 다음에 한번 더 오려고 합니다. 야, 실내에 있어서 춥지도 않고 어,
먹이고 나가야지.
아주 좋아요.
땡땡 뿌리잖아. 오, 오, 우와. 왜? 조금 젖꼭지를 손으로 잡더니 입으로 들어가.
요건 매운탕, 요거는 흰다리 새우.
야, 아주.
아침에 집에서 집 근처에서 사왔는데 아직까지도 살아있어서 깜짝 놀랐네. 여기 근처에서 광어 한 마리 자연산으로. 아우, 아, 이거 그릴이 좋네.
자, 영롱한 새우. 우리의 수분 섭취. 이렇게 가족들과 우리 우진이는 여기서 이렇게 <laughs> 응? 음? 이렇게 즐거운 시간. 음.
엄마가 좋아하는 완 콩이네, 콩.
아, 기가 막히네 아주 그냥 이 소리. 에이에스엠알. 끝내주죠. 음? 가족여행. 우리 우진이는 어.
아니, 나 깻잎 하나만. 아. <laughs>
안 드세요.
음.
안 먹어?
음.
너도 좀 먹어. 이거하고 이거는 틀리잖아. 야채 이거 오늘 안 먹으면 다 버려야 돼.
너 맛있어.
야채 이거 다 먹어야 돼. 야채 자기도 많이 먹어. 그래야 똥 많이 싸는 거. 어?
음.
아니 진짜로 거짓말 아니야. 이거 고추 이거 하나도 안 매운 거야 이거. 먹어봐.
아이,
이거 안 매운 거야 자기야.
오이고추. 오이맛 나는 고추.
줘봐봐.
거짓말인 줄 알아.
이게 매워, 이게. 이게, 이게 매운 거야.
어, 이거 안 매운 거 사온 거야 오빠가.
이게 매운 거.
하나도 안 매워 이거는.
고추가 안 매운 거야, 이게?
어, 이거 안 매운 고추야. 오빠가 안 매운 고추 사온 거야. 매운 고추 안 사왔어. 오빠도 매운 거 힘들어서. 안 맵지? 그래, 오빠 거짓말 하나? 거짓말 안 해. 아니야, 우진아, 좀만 참아. 너 믿어, 아빠가.
아, 뭔데?
뭐를?
아, 너무 무서워라 그래.
무섭다고? 지금은 우진이가 이제 잘 시간이 넘어서 우진이 엄마가 우진이를 재우고 있어요. 저는 또 제 할 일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해서 이렇게 지금 나와서 또 이렇게 밤 야경을 찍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진이가 원래 일곱 시에서 일곱 시 반 정도? 예, 이제 취침을 하는데 아무래도 환경에 맞춰서 오늘 같은 경우는 좀 본인 집도 아니고 또 얌전 조용하니 또 불 다 끄고 있어야지 좀 자는데 또 그렇지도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설치고 있는데 우진이 엄마가 지금 재워놓냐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주변은 뭐 바닷가는 껌껌해서 보이진 않는데 아 모르겠어요. 제가 여태까지 다녀본 데 중에서는 어, 아, 만족합니다. 특히 여름도 최고고, 왜? 햇빛이 없기 때문에. 왜냐면 음, 바비큐장이 예, 실내에 같이 있다 보니까 또 에어컨 켜놓으면 되니까. 그리고 어, 날씨가 서늘서늘한 날씨에는 또 춥지가 않아서 너무 좋고, 그러니까 아이가 있는 사람들도 좋고 아이가 없는 사람도 좋고 다 좋습니다. 여기는 어, 여기가 영흥도, 예, 인천 영흥도에 있는 좋은 사람들이라는 펜션입니다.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어, 뭐 여기 뭐 따로 뭐 아는 관계자는 아니지만 제가 좋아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좋은 사람들, 진짜 좋은 사람들이 모여서 즐거운 시간을 갖고 어, 그리고 즐겁게 보내고 갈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뿅!